안녕하세요. 책 읽는 소리 인사드립니다. 제가 사는 곳은 새벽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내리니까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잔잔한 음악, 그리고 책 한 권이 생각이 나네요. 오늘도 마음스파 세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텐데요. 들으시면서 위로 받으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바로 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당신은 지금 역치를 높이고 있는 중입니다. 한 친구가 있습니다. 알바를 서너 개 뛰어야 했던 저와 달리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그녀는 저보다 훨씬 높은 학점을 받으면서도 공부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대기업 10군데에 원서를 냈지만 다 떨어지자 이제까지 열심히 살아온 내 인생이 부정당한 것 같아 라며 서럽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11번의 도전 끝에 원했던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직장 생활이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다며 만날 때마다 하소연하더니 3년 후 승진했습니다. 연애할 때도 이 남자 왜 이러는 거냐며 매일 전화해서 묻던 그녀는 결국 행복한 모습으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후 애가 생기지 않는다며 괴로워하던 그녀는 마침내 아이가 생기자 입덧을 하는 게 이렇게 힘들지 몰랐다고 하더군요. 출산 후 아이는 예쁘지만 2시간마다 깨서 울어대니 잠을 잘 수가 없다. 내가 젖주는 기계가 된 것 같다며 하소연을 했습니다. 회사에 복귀해서는 애 키우면서 회사 다니는 건 역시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그녀에게만 인생이 가혹했다거나 그녀가 유난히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은 아닐 겁니다. 그 순간순간에는 누구나 힘들 법한 일들이죠. 그런데 이렇게 쭉 써놓고 보니 누구나 어른이 되면서 겪는 과정이기도 하네요. 취업이 힘든 건 말할 것도 없고 어느 직장을 가나 또라이는 있고 연애와 결혼이 쉬웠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사랑과 결혼했을 겁니다.
태어나자마자 엄마는 쉬세요 하면서 알아서 밥 챙겨 먹고 8시간 내리 자는 아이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애 키우기 힘들고 일과 육아를 병행하면 더 힘든 게 당연한 일이겠죠. 어쩌면 이 모든 과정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숫자를 익힌 후 덧셈, 뺄셈을 배우고 구구단을 배우고 이후에 방정식을 배운 후 미적분을 배운 과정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그때는 정말 너무 어렵고 힘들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너무나 쉽고 당연한 것이든 말이죠. 마찬가지로 태어나서 처음 겪는 모든 일은 어렵고 막막하고 힘든 게 당연합니다. 온 신경이 집중되는 만큼 뇌가 긴장되고 새로운 근육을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맨 처음 운전을 할 때는 온 정신을 100% 운전에 집중해도 부족합니다. 신호에 걸려 정차했을 때 오히려 안도감이 들고 누군가가 경적을 울릴 때마다 나한테 그러는 건가? 제 발이 저려서 가슴이 조마조마하죠. 끼어들게 할 땐 얼마나 신경이 쓰이는지 계속 눈치만 보다가 결국 엉뚱한 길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주차를 반듯하게 하기 위해 수십 번 앞뒤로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운전이 익숙해지면 운전하면서 음악도 듣고 통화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신호 대기 때는 화장까지 하는 경지가 됩니다. 운전이 익숙해지고 이 활동이 뇌의 50% 정도만 차지하면서 50% 정도의 여유가 생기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할 때 어떤 사람은 더 힘들어하고 어떤 사람은 수월하게 받아들입니다. 아마도 사람마다 역치가 다르기 때문일 텐데요. 역치란 생물이 외부 환경의 자극에 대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극의 세기입니다. 같은 크기의 자극을 지속적으로 받으면 역치가 올라가서 더 큰 자극을 주기 전에는 자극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를 감각의 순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20kg의 역기를 들던 사람이 10kg을 들면 가볍다고 여기는 반면 10kg을 들던 사람이 20kg을 들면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엄청난 무게로 느낍니다.
마찬가지로 산전수전 겪어본 사람 입장에서는 웬만한 일로는 힘들다 느끼지 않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모든 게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10의 강도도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는 반면 어떤 사람은 100의 강도를 느껴도 묵묵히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은 아예 역치를 더 높여버리는 것입니다. 운전이 힘들다고 징징댄다고 운전이 쉬워지는 것이 아니라 운전을 많이 해서 뇌가 익숙해져야 쉬워지는 것처럼요. 첫째 아이를 키울 때는 죽을 것처럼 힘들다고 호소하던 엄마들이 둘째를 키울 때는 훨씬 수월하다고 말하는 것도 같은 이치입니다. 즉, 많은 경험을 할수록 다른 일들이 상대적으로 쉬워집니다. 물론 갑자기 너무 큰 자극을 주면 겁먹을 수 있으니 단계별로 역치를 높이면 한결 수월하겠죠? 힘들다라는 말의 어원은 힘이 들어온다입니다. 즉, 힘을 씀으로써 더 큰 힘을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운동을 할 때 조금씩 무게를 올려 지금의 근육을 찢어 놓으면 근육이 다시 붙는 과정에서 조금 더 커지듯 마음 근육도 조금씩 키워두면 훨씬 더 큰 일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요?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나는 이 인생의 역치를 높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운이 좋은 사람은 운이 좋을 때까지 시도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대만에서 온 버블티를 판매하는 독특한 가게가 신촌에 생겼습니다. 새콤달콤한 밀크티에 쫄깃쫄깃한 타피오카 젤리가 들어있는 이 신비로운 음료를 마셔보고 신세계를 맛본 저는 단골이 되었지만 그 가게는 장사가 잘 되지 않아 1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나 잊고 있던 버블티가 전국적으로 유명해지면서 웬만한 동네에서 찾아볼 수 있는 유명 체인도 생겨났습니다. 2000년대 초에 버블티 가게를 했던 사람은 시대를 너무 앞서갔던 걸까요? 버블티가 뒤늦게 성공한 가장 큰 이유는 해외여행이 일상화되고 대만을 다녀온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버블티를 현지에서 접해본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는 대만이라는 나라조차 생소했으니까요. 이렇게 한 개인의 노력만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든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대의 흐름과 대중들의 요구, 신선한 아이디어에 삼박자가 딱 맞아야 하니까요.
그러고 보면 노력 없이 되는 일도 없지만 노력만으로 되는 일도 없습니다. 추운 겨울에 나 혼자 아무리 열심히 농사를 짓는다고 곡식이 잘 자랄 수 없는 것처럼 시기도 맞아야 하고 운도 어느 정도 따라야 하지요. 제가 고등학교 때 죽어라 노력해서 원하는 대학을 갔던 것은 사실이지만 만약 당시에 부모님이 아파서 제가 간병을 해야 했다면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암도 조기 발견했기에 빨리 수술을 받고 꿈 목록을 써서 인생을 반전시킬 기회가 있었던 것이지 말기 상태에서 발견됐다면 어떻게 손쓸 수가 없었을 겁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다른 사람들의 도움도 절대적입니다. 제가 골든벨을 울린 것도 저 혼자 잘나서 울린 게 아니라 그 프로그램을 유치하기 위해서 서울에 3번이나 찾아가서 제작진을 설득하신 교장 선생님이 있었고 출연하지 않겠다는 저를 억지로 불러내신 선생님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책이나 방송을 통해 많은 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었던 것도 저 혼자만의 노력뿐만 아니라 제 책을 출간해준 출판사의 많은 분들, 저를 대중에서 소개해주신 방송 관계자와 기자분들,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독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심심할 때마다 백과사전을 보면서 다양한 인물들의 일대기를 살펴봅니다. 보다 보니 누구나 알만한 슈퍼스타도 모든 앨범이나 영화를 성공시킨 경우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또 어떤 사람은 일이 풀리지 않아 수년에서 수십 년을 무명으로 힘들게 살다가 뒤늦게 대중에게 알려지고 사랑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흐 같은 경우는 심지어 죽고 나서 전성기가 왔으니까요. 반대로 처음에 반짝하고 떴다가 한 번에 꺾여서 재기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때 어떤 사람은 첫 번째 시도에 행운이 들어오는 반면 어떤 사람은 80번째 시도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야를 막론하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꾸준히 시도해왔던 사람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는 34번째 시도에, 누군가는 92번째 시도했을 때 운이 들어와서 원하는 바를 이룬 것입니다.
그들이 성공하고 나서야 우리가 알게 된 것뿐 그들은 오랜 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도전해왔지요. 그런데 초반에 운이 좋았거나 남들이 도와줘서 일이 잘 풀린 사람들은 자기 혼자만의 능력으로 모든 걸 이뤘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계속 이 정도로 일이 잘 풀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 화를 내지요. 또 일이 안 풀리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쉽게 추측하고 판단합니다. 아직은 그 사람의 노력에 걸맞는 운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 말이죠. 작은 성취를 한 사람은 그것을 자기의 실력이라 여기고 기고만장하지만 큰 성취를 해본 사람은 그것이 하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살다 보면 운이 좋아서 10%의 노력을 하고도 100을 얻는 경우도 있고 운이 나빠서 100의 노력을 했는데 10을 얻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운이 좋다고 자만할 필요도 없고 운이 나쁘다고 좌절할 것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평생에 걸쳐 주어지는 운은 고만고만한 것이라 이번 일에서 운이 좀 없었어도 다음 일에서는 운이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처음 몇 번 운이 없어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면 아예 포기해버립니다. 그래서 나중에 99%의 운이 들어와도 1%의 노력을 하지 않아 기회가 온 것도 모르고 흘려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결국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운이 들어올 때까지 시도하는 것, 그리고 운이 들어왔을 때 최대한 겸손할 것. 베푼 것은 10%만, 받은 것은 10배로 기억하세요. 애정을 많이 쏟았던 복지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심양면으로 제가 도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그 기관을 도왔습니다. 한 번은 돕기로 했던 프로젝트 기간 동안 몸이 너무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 아프다는 말을 하지 않은 채 며칠 밤을 새워 제가 약속한 것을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너무 무리한 탓에 면역력이 떨어지는 저는 3주를 더 앓았고 정작 제 일은 하지 못했습니다.
저뿐 아니라 많은 분들의 노력 덕이었겠지만 그 기관은 목표치를 달성했고 저는 담당자로부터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의 메시지 외에 별다른 연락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담당자의 SNS에 엄청난 장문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독실한 기독교인인 그가 프로젝트의 성공을 자축하면서 역시 우리 하느님이 역사하셨다. 하느님은 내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신다는 내용이었고 댓글 역시 다들 우리 하느님 하는 분위기였지요. 건강까지 해쳐가면서 그의 목표를 이뤄준 저는 그저 황당할 뿐이었습니다. 물론 그의 기준에서는 하느님이 저를 시켜서 도와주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약한 인간에 불과한 저는 3주 동안 병원까지 다니면서 고생했으니까요. 하느님이 아니라 나한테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마음에 무척이나 서운했고 이후 그 기관을 더 돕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좋은 일을 하는 이면에는 역시 수영이는 좋은 사람이에요 라는 말을 듣거나 수영씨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와 같은 인정을 받고 싶은 욕심이 솔직히 있었다는 것을. 어찌됐든 좋은 마음에서 시작한 일이고 결과적으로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났으니 인정받고 싶은 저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았다고 해서 상대에게 서운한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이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저 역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았는데 그것을 까맣게 잊고 살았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결국 여기서 도움을 받은 것이나 저기에 도움을 준 것이나 상세해 보면 다 비슷비슷한 만큼의 감사한 일들인데 사람의 기억이란 참으로 이기적인 것이어서 내가 베푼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구체적으로 기억하면서 받은 것은 상대적으로 축소합니다. 부자 친구에게 늘 밥을 얻어먹으면서 저 친구는 돈이 많으니까 매번 얻어먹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반면 나보다 형편이 못한 다른 친구들에게는 저번에도 이번에도 내가 밥을 사는데 고마워하고 있기는 한가? 하고 불쾌하는 것처럼요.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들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는 이유는 애초에 우리가 상대에게 바라는 기대치가 다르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고객들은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저렴한 가격에 먹으려고 하고 식당 사장은 최대한 원가가 적게 들면서 비싼 음식을 팔고 싶어 합니다.
회사 경영주들은 최소한의 돈을 주고 최대한의 일을 해주는 직원들을 원하는 반면 직원들은 최소한의 일을 하고 최대한의 돈과 복지를 누리고 싶어 합니다. 다들 이렇게 자기가 바라는 것, 자기가 해준 것만 생각하는 것이 다르니 갈등이 생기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어느 회사의 대표님은 다른 사업가들에게 조언합니다. 아무리 똑똑한 직원이라도 그 회사를 창업한 사람의 열정이나 역량의 10%만 발휘해줘도 감사한 것이라고. 사람의 인지구조가 그러하니 억지로라도 내가 베푼 것을 잊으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보왕 삼매론에는 공덕을 베풀면 과보를 바라지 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미 베풀었다면 또는 베풀 예정이라면 진심으로 아무것도 바라지 마세요. 고맙다는 말조차도 바라지 마세요. 도저히 그게 안 되겠다면 내가 베푼 것을 10%로 축소시켜서 기억하세요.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았을 때는 단순히 고맙습니다 라는 한마디보다는 최대한 구체적이고 즉각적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고마운 마음을 10배로 확대해서 말하고 다녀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고 더 감사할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사람의 심리라는 게 참 아이러니해요. 내가 준 것은 참 큰 것을 준 것 같은데 받은 것들은 그렇게 크게 생각하고 줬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게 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저도 앞으로 무언가를 받게 될 때 더 큰 감사로 상대방에게 예를 표해야겠어요. 오늘도 제 채널에서 귀한 시간 내어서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 고생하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저녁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